밥만 바꿨을 뿐인데 혈당이 내려갔다고요? 육십삼 세 남해에 사는 전직 목수 김남철 씨의 이야기입니다. 병원에서 당뇨 진단을 받은 그는 밥심으로 살았다던 자신에게 큰 결심을 요구받았죠. 그리고 시작한 귀리밥 백 일 챌린지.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김남철 씨는 평생 나무를 다루며 몸을 움직인 분입니다. 하지만 은퇴 후 활동량은 줄고 술, 고기, 흰쌀밥 중심의 식단이 이어졌죠. 건강검진에서 들은 말은 예상보다 심각했습니다.
공복 혈당이 백사십오, 당화혈색소는 칠 점 일입니다. 생활습관 개선 없이는 약 처방이 필요합니다.
당뇨라는 말에 그는 무겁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주변 친구들도 인슐린 맞더라고요. 나도 곧 그렇게 되는 줄 알았죠.
하지만 그는 약 대신 밥상부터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흰쌀 대신 귀리를 오십 퍼센트 섞어 밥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꼬들꼬들하고 씹는 맛이 어색했지만 먹을수록 고소하고 포만감도 오래갔죠. 중요한 건 지속이었습니다. 김 씨는 귀리밥만큼은 하루 두 번 꼭 챙겼습니다.
백 일 동안 외식도 줄이고 반찬도 된장국이랑 나물로 간단하게 했어요. 진짜 밥상을 바꾼 거죠.
세 달 후 다시 병원을 찾은 날, 의사의 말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공복 혈당이 백십, 당화혈색소는 육 점 삼입니다. 아직 약물 없이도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몸무게도 오 킬로그램이 줄고 무거웠던 몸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요즘은 아침에 일어나면 손발이 개운해요. 다시 마당을 정리하고 텃밭도 손보게 되더라고요.
당뇨병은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지는 만성 질환입니다. 특히 제이형 당뇨는 식단이 핵심이죠. 귀리는 수용성 식이섬유인 베타글루칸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포만감이 높아 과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되죠. 지금도 김남철 씨는 하루 두 번 귀리밥을 지으며 스스로에게 다짐합니다.
밥심은 그대로지만 밥이 달라졌습니다.
귀리밥 백 일, 단순한 식단 변화가 만들어낸 놀라운 건강의 전환점이었습니다. 당신의 밥상은 오늘 어떤 선택을 하고 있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건강 이야기들이 계속될 수 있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